민수기 십일 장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하나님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생활 속에서 자신에게 익숙하지 않은 일들이나 말을 들으면 사람들은 어색해하고 의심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자신에게 맞지 않다고 해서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한 예로 십팔 세기경의 영국 국교회 지도자들은 복음을 전하고 설교하는 일은 교회 안에서만 해야 되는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근데 천칠백삼십구 년 일월 일일 성공회 성도들은 말씀의 집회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밤 조지 휘필드는 교회가 아닌 노천에서 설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같은 예기치 못한 성령의 역사를 보고 놀란 웨슬리는 이 낯설은 전도 방식을 도무지 납득할 수 없었다라고 회고하였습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익숙한 자신의 방법이 아닌 것은 죄라고 정죄하기도 하고 배척하기도 합니다. 그 일이 주님께 영광이 되고 많은 이들의 영적인 유익이 된다면 우리는 그러한 성령의 역사를 금하는 자가 되지 말고 환영하여 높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진리를 사모하는 사람들에게는 진리를 수용하는 포용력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하루가 개인의 생각과 욕심으로 진리와 성령을 제한하지 않고 주어진 진실과 진리에 화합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하루가 좋은 것과 진리를 보고 담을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